이란의 아, 그 아리다이 선수를 포함을 해서 또 이란 공격수를 철저히 차단했던 것이 바레인이거든요.
네. 네.
측면 쪽을 공격을 해야 됩니다.
네. 아, 다시 돌아섰습니다.
아, 중앙 쪽으로 가면 안 된다는 거죠. 자, 일자백을 쓰고 있는데요.
찔러주고 노스톱으로 두고 패스가 들어갑니다.
좋아요. 몸싸움 해야죠. 그렇죠.
넘어졌는데요.
죽었어요.
페널티 아닙니까? 아, 바깥입니다.
아, 페널티 area 선상에다 찍네요.
바로 바깥입니다. <laughs> 네. 김영 선수가 주심의 등을 밀었는데, 아, 저거 저런 동작은 안 좋아요.
저럴 필요는 없죠. 네.
아하.
지금 바레인의 십육 번 아드난 선수에게 경고를 주고 있고요.
마음은 이해가 가지만은, 네.
어, 바레인의 수비의 특징은 어, 일자백 시스템을 쓰고 있기 때문에, 그렇죠.
아, 아드난 선수에게 방.
아드난 선수에게 경고를 준 거예요. 일자백 시스템을 쓰기 때문에 최종 수비 라인과 수비, 그러니까 골키퍼 중간에 지금과 같이 경쟁을 시키면 아, 충분히 단독 찬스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오거든요.
네. 그러고 보면 이제 아드난이 옐로우 카드고 골을 바꾼 골로도 아마 안위를 할 거예요. 사실은 이제 돌파가 되면은 슛까지 가지 않습니까?
네. 그렇죠.
근데 어떻습니까? 측면에서의 프리킥과 정면. 사실은 정면에서는 각이 측면보다는 조금 좁아지는데,
맞습니다. 그러니까 측면 쪽으로 가야 골키퍼를 한쪽으로 쏠려놓고 그 공략하기가 좋은데요.
네. 그러고 보면은 조금 가까운 곳이 오히려 험해요.
네, 지금은 페널티킥을 불었더라도 꼼짝 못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.
네, 거리가. 그러게요. 넘어지는 지점은 아주 훨씬 안쪽에 섰는데.
지금 각도상으로 보면 오른발잡이가 차는 것이요.
네.
어, 좀 유리할 것 같아요.
아하.
이제 골키퍼는 벽을 믿고 어느 위치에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키커는 어, 최종적인 목표를 설정하겠죠.
지금 오른발이란, 그렇죠.
골키퍼의 오른쪽으로 공략을 해야 됩니다.
오른쪽이 간격이 더 넓다는 얘기죠.
그렇죠. 넓어졌다는 벽을 믿고 있다는 거죠.
네. 자, 구 미터 십오가 중요한데요. 올립니다. 슛!
아, 잘 찼는데.
튕겨서 나갑니다.
아, 장신 선수이기 때문에 머리에 걸립니다.
대개 이제 저럴 때 강하게 차면은 눈높이로 날아올 때 이제 눈을 감는데요.
네.
지금은 저 스무스하게 좀 찼는데, 네, 머리 맞고 나갔습니다.
강하게 차면 볼의 궤적은 낮게 솟구치지를 못하죠.
올, 못 가죠.
이제 그렇게 되면 벽을 통과하기 어렵기 때문에 지금처럼 볼의 밑부분에 회전을 걸어서 들어올리는 식으로 했던 거죠.
네. 그래요. 네. 자, 또 옵니다. 골키퍼 펀칭 어설펐어요. 뒤로 빼줬고, 자, 다시 올리지 않고 접어놓고 밀어주고 돌았습니까?
좋아요.
다시 밀어주고 슛! 몸으로 막습니다.